제목, 삼성전자의 이 점 사조 대박 딜, 유럽 공조 거인 인수로 AI 시장 집어삼켜. 삼성전자가 독일의 공조 전문 기업 플랙트그룹을 약 이 점 사조 원에 인수하며 글로벌 HVAC, 냉난방 공조 시장에 진입했습니다. 이번 인수는 AI 데이터 센터의 열관리 수요 급증이라는 시장 트렌드에 대응하는 전략적 선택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천십육억 달러에서 이천삼십사 년 오천사백오십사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HVAC 시장의 잠재력을 선점하려는 의도로서 플랙트그룹의 백 년 기술력과 유럽 시장 입지를 활용해 중앙공조 및 스마트 빌딩 솔루션으로 사업을 확장하며 삼성전자의 AI 및 IoT 기술과의 융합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할 가능성을 열었습니다. 그러나 성공을 위해서는 인수 후 통합 과정에서의 리스크 관리, 조직 문화 차이 극복, 글로벌 시장 확대 전략, 재무 부담 관리 등이 필수적입니다. 이번 인수는 삼성전자가 AI 시대의 산업 패러다임